그 혹시 그 삼만 원 때문에 꼭 그러신 건 아니죠?
네네네. 네, 그거예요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뭐가 당신을 이렇게 만든 거죠?
아, 그냥 제 자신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
카카오톡으로 엽사 대회하겠습니다. 삼만 원. 나 호구 아니다. 벌써부터 지금 두 분한테 왔는데, 아, 열어보기가 아주 부담스럽습니다. 아주 무스와요. 아주 열어보기가 아주 무스워. 나 못 열어보겠어 진짜로. 나 못 열겠어. 계속 온다. 계속 온다. 계속 온다. 계속 온다. 그리고 여러분들, 모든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컨텐츠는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 솔직히 말해서 진짜로 못 알아보게끔 찍으면 쌉 가능이야. 나 봐. 랄랄이라고 써져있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. 이 정도로 여, 이 정도로 분장이나 엽사 가능하면 솔직히 유튜브 올려도 쌉 가능이야. 니넨지 몰라. 아무도 니네 닉네임, 닉네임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달라야 돼. 그래야지 솔직히 상금 타는 거고, 그래야지 유튜브 올라가는 거고. 음, 카톡 왔네요. 이분 그거 이름, 이름 뭐였지 얘들아 그거? 타노스, 타노스. 아, 타노스, 타노스냐 오랜만에 왔네. 잘 지냈어요? 에, 타노스녀잖아. 아, 오랜만에 내 방송 봤네. 아우, 고맙네. 살아있었구나. 저번에 결승 못 올라가고 떨어져서 재도전해요. 어, 여러분 옛날에 봤던 분 다 돌아왔네. 어, 세상에. 완전 초반에 봤던 분 제 방송 보시네요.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시고 채팅 참여 안 한 다음에 왜, 왜 엽사 대회 할 때만 참여해요? 타노스도 그렇고 왜 엽사 대회 할 때만 나오는 거야? 당신들 분야야? 왜 이럴 때만 참여하냐고. 아, 볼게요. 이빨 상태 한번 볼게요. 오케이. 앞니빨이 좀 큰 상태로 보아하니까 치아는 좀 고른 상황인 것 같아요. 어, 교정은 안 한 것 같고. 아이고, 여기 지금 약간 누렇다. 이거 지금 미백, 미백을 하셔야 돼요. 여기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조금 받으셔야 되는 상황이고, 밑에 치석이 조금은 있으세요. 오늘 스케일링까지 하시고, 예, 보험 되니까 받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백태까지 있으시네. 네네. 다음에 오세요. 노래할 때 찍힌 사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노래를 부를 건데 어떻게 부를 거냐면은 이렇게 부를 건데요. 아, 뭐야, 축구공. 야, 타노스 보다가 너 보니까 귀엽다. 야, 축구공. 어? 너 보니까 귀여워. 우리 여러분 축구공이에요. 축구공. 우리 축구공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. 응, 그래요. 머리를 되게 정갈하게 잘 묶네 친구. 응. 저희 누나인데 괜찮다고 하는데 혹시 보내도 되나요? <laughs> 저기 죄송한데 누나분이 물에 떠 계신 건가요 지금? 뭐 어떻게 다리에서 머리를 고, 고개를 뭐 뒤로 제친 거예요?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사진이? 샹하이님의 요청으로 에어팟 케이스를 물어달라고 하셔서 보냅니다.
숨 어디로 쉬세요? 숨 여기 배터리 충전기 이쪽 부분으로 쉬시나요? 숨? 숨 어디로 나오는 거예요? 에어팟 이 구멍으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? 숨을 쉬셔야 될 텐데. 질 수 없습니다, 진짜. <laughs> 타노스 인생 첫 강적을 만났네요. 아, 약한데? 타노스 씨. 타노스 씨 눈 똑바로 뜨시고 저 보세요. 이거 지금 너무 약해요. 예, 지금 아이팟을 숨 못 쉴 공간으로 다 넣었어요. 우리 타노스 씨 안 됩니다. 아, 동동매가 저도 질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하시는데 <laughs> 이거 아따맘만 제발 합성이라고 말해줘. 합성이라고 제발. <laughs> 치킨 사준다 그래서 운동 갔다고요? 치킨 사준다 그래서 운, 운동 갔는데 거짓말이었어요. <laughs> 타노스 씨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잠깐만요. 오늘 지면 잠 못 잔다고요? 타노스 씨, 타노스 씨, 타노스 씨, 지금 막상 막하예요. 지금 강한 사람이 많아요. 오늘 타노스 씨가 지금 너무 귀여워 보이기 때문에 에어팟 눈에 끼우는 거 너무 어려운데요, 형님들? <laughs> 아, 지금 너무 강력해요. 지금 저도 질 수 없어요 하고 우리 잭스유라가 도발을, 잭스유라가 갑자기 도발을. 아, 여러분 오늘 쉽지 않네요. 아, 타노스 인생 강적을 만났다고요? <laughs> 지금 고민이 좀 <laughs> 많으신 것 같아요, 타노스님. 에어팟보다는 손가락이죠. <laughs> 아, 여러분들, 여러분들 유튜브에 나가고 싶은 거예요? 삼만 원이 받고 싶은 거예요? 아니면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삼만 원 때문이에요? 아까 콘텐츠에 참여 안 하다가 왜, 왜 이렇게 열정적인 거예요? 왜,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? 이거 유튜브 올라간다, 이거 유튜브 올라간다고요? 이거 유튜브 올라간다고요? 이거 유튜브 올라간다. 이거 유튜브 올라가면 네 친구들이 본다고요! 네 친구들이 다 본다고요! 눈썹 밀었, 눈썹 미는 거, 눈썹 민 거예요? 눈썹 지금 민 거예요? 아까 눈썹 있었잖아요. 어디 갔어요? 아니, 삼만 원 때문에 눈썹을 미냐고? 동동 매니저님 안 지네요? 동매님, 제가 돈 많이 드리잖아요. 제가 보너스 많이 드리잖아요. 아, 열받는다. 빨리 하자. 아, 알겠습니다. 콧구멍은 제가 제일 커요. 언니, 한마디 다 들어가요. <laughs> 어, 그냥 다, 그냥 다 주자. 아, 아, 눈물. 아, 아니, 아니, 왜 코, 아니, 왜 코가 경계가 없어. 아니, 아니, 사람이 코, 코 구멍에 넣어야 되는데, 코 구멍에 이렇게 넣, 넣으면은 튀어나와야 되는데, 코가 하나가 됐어. <laughs> 손가락도 두 개, 맛쪽에 있지. 맛쪽에 튀어나오는 거. 그 맛쪽에 튀어나오는 거죠. 선이 그림 같아. 아, 이제 안심이 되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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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 등 해라. 야, 내가 삼만 원 줄게. 삼만 원 준다고, 이 새끼야. 그만해. 그만해. 그만하라고. 그만해. 엄지가 안 들어가나요? 그만해. 아, 그만하라고. 어, 엄지는 안 들어가나요? 그만하라고. 누가 요즘 엄지가 안 들어갑니까? 에? 누가 요즘 엄지가 안 들어가요? 누가? 에? 아, 타노스 드릴게요. 여러분, 타노스, 타노스 줄게요, 진짜로. 그만해. 타노스 줄게요, 진짜로. 진짜로 민 거예요. 눈썹을 왜 미시는 거예요? 나 토, 전화통화 좀 해보자, 이분랑. 왜 이러시는 건데? 네일 아티스트 같은데? 어? 아, 나 모르겠어요. 네일 아티스트이신 것 같은데 왜, 왜 이렇게 하시는 거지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니, 안녕하세요.
네네.
어, 아니, 그 네일 아티, 아티스트세요?
네.
아, 그러시구나. 근데, 아니, 이거 왜, 왜 눈썹을 미신 거예요?
저도 저 원래 눈썹이 없어서 그냥 밀었는데.
눈썹이 원래 없어서 밀었다고요? 아, 잘 자라게 하려고?
아, 네, 그렇죠.
근데 눈썹이 지금 보면은 옆에가 있었는데, 오른쪽이.
답답해서 밀었어요.
아, 또 심경의 변화가 있으신 건지.
전화요? 울고 싶어요.
울고 싶다고요? 무슨 일 있으셨나요?
현타가 오네요.
왜요, 왜요, 왜요?
지금 막 눈썹 미니까 현타가 왔어요.
아, 지금 눈썹 미니까 현타 왔어요?
밀지 말고.
밀지 말걸? 아, 아까 눈썹 미신 걸 직접 보내주셨, <laughs> 보내주셨었군요.
네.
눈썹 미신 걸 지금 봤어요. 그 혹시 그 삼만 원 때문에 꼭 그러신 건 아니죠?
네네네. 네, 그, 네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뭐가 당신을 이렇게 만든 거죠?
아, 그냥 제 자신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이렇게 미신지 모르고 제가, 아, 알겠습니다. 어쨌든 너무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삼만 원 그리고 똑같이 보내드릴게요.
어, 진짜요?
보내드릴게요. 예, 돈 때문에 그런 거 맞네. 어, 목소리 보니까. 어, 그래요.
아니에요.
계좌번호 보내주시면은 지금 바로 보내겠습니다.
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건 보내야 된다. 어, 그 화색 돌잖아. 어. 와, 벌써 왔어, 계좌번호. 미친.
Love rain down on me, on me, down on me. Love rain down on me.